구독과 공유하면은 재수 좋은 좋은 일이 생길 거야. Right now. 여보세요.
네, 허경영 총재님, 저 인터뷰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, 음, 그래요.
네, 너무 감사합니다. 그 먼저 금투세에 관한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.
음,
그 십오 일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소속 민주당 위원들은 공동 입장문을 내면서 금투세를 예정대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 일부터 시행될 것이라는 점을 재확인한다라고 밝혔습니다.
음, 음, 음,
이 금투세라는 게 뭐냐면요. 주식과 채권, 펀드 등에서 얻은 총 수익이 연간 오천만 원을 넘으면요.
음,
그 수익의 이십 퍼센트를 세금으로 부과하는 제도입니다. 그래서 이런 금투세가 도입되면 이 금투세로 거둘 세금은 앞으로 약 삼조 원에 이를 것으로 추계가 되는데, 어, 이런 금투세 시행을 두고 여야가 지금 첨예하게 대립하면서 이 금융시장과 투자자들의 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
음, 음, 음.
어, 총재님께서는 이 금투세에 관해서는 어떻게 바라보시는지 높으신 차원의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.
지금도 증권 저 거래세가 있고 다 있는데.
예. 어쨌든 궁금한 거는 그 금융투자에 관해서는 그 이 금융투자 세금에 관해서 총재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금투세가 도입이 되면은 어, 주가가 앞으로 하락할 것 같거든요.
음,
왜냐하면은 그 수익에 이 주식 투자로 손실을 입을 수도 있는데 소득을 얻을 경우에 그 중에 한 이십 퍼센트를 또 세금으로 또 빠져나가게 되는 거니까.
음, 음. 그러니까 주식시장을 경색시킬 수는 있는데 자본주의 원칙에 의해서 지금 저게 시행하려고 하거든.
좀
그러니까 있는 사람들이 금융소득을 가진 자들에게 그 금투세를 많이 물겠다 이 소리라.
예.
무슨 말이냐면 없는 개미 투자자들한테 무는 거는 증권 거래세고 주식 거래세고, 금융 고소득자들이 지금도 세금을 내고 있어요. 그게 종목별로 거래할 때마다 세금을 내거든. 은행에서 소득이 생겨도 그 세금은 나간단 말이에요, 지금.
맞습니다.
지금 금투세가 없는 게 없어요.
맞습니다.
근데 그걸 강화한다는 거겠지, 좀. 그러니까 그 민주당에서는 이제 부자들에게 빠져나가는 고소득을 좀 빼내서 세수에 쓰자 이 소리야. 음, 그런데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정권 투자 쪽으로 이 국민을 유도해야 되는데 정권 시장을 경색시키기도 안 되거든. 그렇잖아.
맞습니다.
음, 그래서 이거 어, 투자 분위기를 얼어 냉각시키면 안 되니까 반대하겠지. 음, 이제 이 민주당에서는 있는 사람들 걸 좀 분배 공정성을 주장하는 거야. 있는 사람들이 좀 돈이 많이 금투, 금투세가 많이 빠져나가고 있다. 금융투자 소득이 요렇게 저렇게 다 빠져나간다 이 소리지.
아, 총재님 말씀대로 총 수익이 연간 오천만 원이 넘는 사람이 일 퍼센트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
음. 음, 그건 일 퍼센트가 안 되지. 그 사람들을 위해서 만드는 법인데 피해는 누가 보냐면 대다수 국민이 봐. 그 사람들이 투자를 적게 하면은 손해보는 게 주식시장에서 피해보는 게 <laughs> 일반 국민이잖아.
<laughs> 전반적으로 주가가 다 내려가겠죠.
안 내려가지. <laughs> 음, 돈은 이제 은밀한 곳에 가서 이제 수입이 더 생기는 대로 가겠지.
예. <laughs>
<laughs> 또 엄밀하게 해외로 빠져나갈 수가 있어.
예.
국내에서도 좀 어리석하는 걸 보여줘야 해외로 안 가거든. 너무 완벽한 금융 시스템을 해버리면 돈이 어디로 딴 데로 갈 수가 있지.
예, 맞습니다.
이자 많이 주는 데로. <laughs> 또 해외 유입 자금도 빠져나갈 수가 있고.
예. 이 경제가 심리적인 부분도 상당히 크게 작용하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 그 심리를 갖다가 약간 안 좋은 쪽으로 분위기를 몰고 가는 거잖아요.
음. 경제 자체가 원래 심리적인 거예요. 경제라는 용어가 심리적이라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기분을, 경제라는 단어를 다른 말로 바꾸면 기분이야, 기분.
음. <laughs> 예.
기분이 좋으면 자식들한테 돈을 줄 수 있잖아. 친구한테도 줄 수도 있고 돈이 막 돌아요. 기분 나쁘면 안 써.
아 네.
<laughs> 경제라는 용어가 경전할 때 경자라니까.
예.
경전, 뭐 불교 경전, 기독교 경전 이런 거 할 때 경자가 그 경제할 때 경자라니까.
예.
걸경자.
그게 실사자에다가 물줄기 경자 아닌가요?
음? 그래, 그래, 그거라니까.
아 네.
음, 그 경제, 그 글자가 음, 무서운 글자야.
어 한마디로 정리하면 금투세는 투자자들 입장에서 밥맛 떨어지는 제도다.
음, 제도고 서민들한테 악영향을 주지.
예.
어, 뭐 부자들 세금을 골고루 걷어간다 할 때 피해보는 사람은 서민들이야. <laughs> 그래서 나는 직접세를 가능하면 간접세를 없애고 직접세로 다 바꿔버리자 하는 거야. 음, 그러니까 증권 살 때 세금, 수익 나는 데서 바로 세금, 그 기름 넣을 때 그냥 기름값에 그 세금이 들어있고 전부 들어있는 거지. 세금을 내는 줄 모르는 거지. 그 거래세지. 음, 그러니까 증권 거래세가 바로 그런 식이잖아. 어, 직접 그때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세금이 나가버려.
아 맞습니다.
그래서 기름 넣을 때는 거기 기름을 넣었는데 자동차세가 나오면 안 되는 거야. 기름을 넣을 때 자동차세가 들어있으면 기름값에 일 퍼센트도 안 들어, 한 영 점 일 퍼센트 들어가겠지. 표가 안 난다 이 말이야. 근데 일 년에 뭐 이십몇만 원, 한 오십만 원, 육십만 원 고지서가 나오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는 거야. 국세에서 지방세를 걷어버리는 거예요, 그냥. 그래서 그거 나오면 되니까.
아.
음, 그러니까 자동차세를 별도로 거두면 안 된다 이거지. 그럼 기름 넣는 데다가 자동차세가 들어가는 거야, 보유세가. 소비세 안에 보유세가 들어있어. 근데 이거는 금투세는 소비세와 보유세를 분리시키는 거야. 돈 있는 사람이 물건 살 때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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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할 때 다 들어가야 돼, 간접적으로.
예.
그걸 또 모아가지고 또 금투세다. 바람직하지 않다. 음.
맞습니다. 아이고 총재님 너무 감사드리고 그다음 지 그다음 질문으로요.
음, 그래요. 음.
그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이십사 년 대선 출마를 공식화했는데 그래서 공화당 내 최대 경쟁자가 있어요.
음. 음.
론 디샌티스라는 플로리다 주지사인데요.
음.
이 사람과 그 주도권 쟁탈전이 벌써 이 본격화할 조짐을 보이고 있는데요.
음.
이 그래서 서로 간에 치열한 기싸움이 예고가 되는 것 같은데 앞으로 어 총재님께서는 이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행보가 어떻게 이어질지에 대해서 총재님만의 높으신 차원의 고견 듣고 싶습니다.
공화당 경선에서 그래서 정치 이야기는 잘 안 하잖아.
예.
지금 그 사람, 디폴트 그 사람이 상당히 인기가 있는 사람이야. 뜨는 사람이지. 응? 근데 트럼프가, 트럼프는 검증을 거친 사람이야. 검증을 한번 거쳤잖아. 검증을 거쳐서 그 젊은 친구가 굉장히 뜨는 친구야. 그러니까 상당한 대결자가 될 거야.
아, 네.
그런데 트럼프의 에너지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응?
예.
거기가 민주당일 때는 그 사람이 태풍을 일으킬 수가 있는데 누구처럼 흑인 대통령 있었잖아.
예. 오바마요?
음.
디샌티스가 오바마처럼요?
음, 제전지에서 오바마처럼 될 수 있는데 그 사람이 공화당에서는 보수주의잖아. 이제.
예.
보수정당이란 말이야.
예.
음, 그러니까 전통을 무시할 수가 없어. 그래서 고전을 하게 될 거예요. 민주당 같으면 오바마 같이 들고 나올 수가 있지. 진보 진영이면. 근데 지금 그 양반이 약간 진보적인 인물이야. 보수 속의 진보야. 근데 과연 보수들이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거든. 그 다음에 잘생겼어. 젊고. 근데 미국은 경험자를 원해.
예.
참신한 사람을 원하는 게 아니고.
예.
<laughs> 그러니까 미 하원 의장도 나이 많고 옛날에 대통령들이 나이 많잖아.
예.
그 이유가 있다니까.
음.
노련한 자들을 지금 원하고 있는 거야. 응? 젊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. 내가 미국에 가서 만났던 그 저 누구야?
마르코 루비오.
마르코 루비, 마르코 루비오하고 또 주지사 하나 있었지.
예.
상원 의장 코리 가드너.
코리 가드너인가요? 예.
이런 사람들도 대통령 후보예요. 대통령 후보야 다. 그런데도 나이 많은 사람들이 다 차지해버리잖아. 아직까지는. 네? 미국은 지금 new frontier를 찾는 게 아니야. 미국과 러시아와 중국과 이런 노련한 경험 있는 자를 찾는 거야. 노인네 시대야.
<laughs> 예.
<laughs> 그래요.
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.